안녕하십니까? 전 동방대학원대학교 석좌 교수를 역임한 관상연구가이며 영리학자인 정현우입니다. 얼굴에 우리 관상이라고 하는 거는 얼굴만 보는 게 아니에요. 체상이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의 신체에 생긴 유형도 보는 것이고, 그리고 걸음걸이도 보는 것이고, 안전 자세와 태도를 모두 살피는 것이 관상학입니다. 우선 우리가 체상을 이렇게 보게 되면 안전 자세가 안정감이 있느냐, 서서 걸어갈 때도 안정과 균형이 있느냐, 관상이나 역학이나 우리가 사주팔자나 역학이라고 하는 건 음양오행과 기운학입니다. 기운학이에요. 정치를 하거나 기업이나 가정이나 안정 속에서 기가 평안할 때 좋은 기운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이 불안하고 정치가 불안하고 기업이 파행적으로 운영이 되면 안정감이 무너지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안정감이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얼굴의 관상을 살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모습을 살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성그룹의 이재용 회장의 걸음걸이를 보면은 안정감이 있고 힘이 있는 걸음걸이를 하고 있습니다. 걸음걸음 자체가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세에 좋은 기운을 받아서 대기업을 운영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얼굴에는 12개의 궁전, 12궁전이 있습니다. 명궁이라고 하는 것이 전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눈꽃섭과 눈썹 사이가 명궁이요. 눈썹 윗부분이 이게 바로 뭐냐면 복덕궁입니다. 복을 받는 복덕궁. 양쪽 좌우가 관록궁이에요. 그 다음에 눈썹은 형제궁이 되고, 눈과 눈썹 사이가 전택궁이라 그럽니다. 전택궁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의 가정, 집 사는 환경 상태를 보는 겁니다. 이제 그게 넓어야 전택, 좋은 저택, 넓은 집에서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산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상을 볼 때는 동양의 사주와 서양의 그 사주 보는 기준과 동양인과는 차이를 둬야 됩니다. 동양의 바람과 서양의 바람과 피부와 색깔이 달라요. 동양은 황인종이지만 중국은 구라파는 백인종 아닙니까? 아프리카는 흑인종. 그 지역에 따라서 바람과 물에 따라서 기후에 따라서 얼굴의 색깔이 다르고 관상이 다릅니다. 요 코가 재물궁이 되고 재물궁. 그 다음에 요 눈썹 끄트머리, 눈 끄트머리가 이게 부부궁입니다. 부부궁. 그 다음에 눈 아래가 자식궁. 그래서 눈썹, 눈 아래에 자식궁에 점이 있으면은 왼쪽은 남자인 경우에 아들이 되고 오른쪽은 딸이 되고 여자는 정반대입니다. 그쪽에 상처가 있거나 점이 있으면 자손한테 안 좋다는 기운작용이 나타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위가 노복궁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본 주걱턱 이렇게 보면은 주걱턱이라고 하는 거는 기를 받쳐주기 때문에 관상학에서는 좋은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얼굴에 주걱턱, 그리고 아래 옆으로 측면으로 이렇게 뼈가 나와 있고 살이 옆으로 많은 거는 말년에도 좋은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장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모르고 젊은 사람들은 성형수술을 해서 얼굴이 미혼 여성 같은 경우에 아래를 많이 성형하는 수가 있습니다. 깎는 수가 있습니다. 뼈를. 그런 말년에 저항력과 면역이 떨어져서 건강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옆에 요 눈 끄트머리 옆에서 요 이 측면 쪽으로 보는 넓이가 바로 천의궁이라고도 하고 역마궁이라고도 해서 그 사람의 여행한 관계의 기룡을 <coughs> 살피는 겁니다. 그래서 얼굴에는 12개의 궁전이 있고 오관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상을 볼 때는 얼굴의 12궁과 오간을 살피고, 그리고 관상을 볼 때 측면법이 중요합니다. 앞모습은 보기가 좋고 안정감 있고 좋은 것 같이 느껴지는데 옆모습을 보게 되면 살벌하고 안 좋은 섬뜩한 느낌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마음이 속과 겉이 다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경법. 그 다음에 뒤에서 볼 때 후광이 넓어야 됩니다. 뒤가. 그래서 얼굴에 후광에서 귀를 뒷받침을 해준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얼굴에도 풍수가 있어요. 코가 이렇게 돌출돼서 나와 있는 부분, 코를 얘기하면 이거 산에 해당이 됩니다. 산. 그 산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모든 살붙임이 원만하고 평범하고 안정감이 있느냐, 그것이 안정감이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좋은 관상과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는 건강관리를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좋은 관상은 그 좋은 건강관리의 비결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은 소우주예요. 지구의 바닷물이 70%고 우리 몸의 수분이 70%가 있습니다. 건강 유지하고 좋게 하는 비결은 수분 공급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정해놓고 물 한 컵씩 이렇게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드는 것이 수분 공급을 해줘서 몸 안의 순환기기를 <clears throat> 좋게 해주는 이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물을 잘 들어야 됩니다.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되고 너무 적게 먹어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우주의 질서를 따라가야 됩니다. 해가 지면은 자야 되고 해가 뜨면 일어나야 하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늦게 일찍 일어나는 것이 건강의 비결입니다. <clears throat> 오후 9시부터 11시까지는 밤, 하루에 몸의 활동에서 오는 노폐물을 해독시켜주는 호르몬이 흐릅니다. 그 잠을 자야 그 호르몬의 기운을 받는 겁니다. 그 눈 뜨고 활동하고 술 먹고 이렇게 하면은 호르몬을 받지를 못해요. 그 몸이 해독되지 않은 상태에서 잠을 자게 되는 겁니다. 11시부터 새벽 1시에는 우리 몸에 다음날 활동할 수 있는 면역력을 키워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11시부터 1시. 근데 드라마라든지 TV라든지 이런 걸 보게 되면 거의 현대인들의 생활의 질서가 12시를 넘어서 자게 되기 때문에 면역력을 받는 호르몬을 받지 못해요. 잠을 일찍 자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느냐. 간하고 신장이 좋아집니다. 우리 몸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간과 신장이 좋아야 됩니다. 신장에서 바로 뭐냐, 맑은 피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간에서 모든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술을 먹게 되면은 간이 상합니다. 한 번 술을 먹게 되면 해독하는데 3일이 걸립니다. 술이 들어오면 간이 중노동을 해야 돼요. 이런 이치를 모르고 날마다 술을 먹지 않습니까? 간이 배겨나지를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건강진단을 해보면 술을 많이 먹어도 간 지수가 괜찮은 그 이유는 뭐냐? 우리 몸은 면역체계라는 게 있어가지고 술을 먹게 되면 술을 먹은 체질화되어 있기 때문에 간 지수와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간은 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술을 많이 먹게 되면 80 넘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주변에 이렇게 친구 동창들 보면은 술 좋아하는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80을 넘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에서 오는 건강을 나쁘게 하는 그런 요소를 자제하고 절제하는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나이가 들면 성인병으로 당뇨병이 많이 생깁니다. 당뇨병이 생기게 되면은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아래 하관에 살이 빠집니다. 그럼 관상이 나빠져요. 근데 당뇨병을 갖다가 치료하는 방법은 뭐냐? 우리나라 서울대학교 교수가 당뇨병 최고 권위자가 당뇨 치료 방법은 하루에 식사 후 30분 후에 30분씩 3번만 걸으면은 당뇨의 수치는 떨어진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20년 전에 당뇨가 지수가 높았습니다. 그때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식후 30분씩 걸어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건강을 유지하고 당뇨 수치는 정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걷는다고 하는 건 뭐냐? 발바닥에 모든 에너지와 기가 발바닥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바닥을 걸으면 자극하고 경락을 자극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면역신경이 좋아지고 구석구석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제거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잘 시켜줘서 걷는 것처럼 건강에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0,000보를 걸으면 만병통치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잘 걷지를 않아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조심할 건 뭐냐면 걷는 데서 넘어지면 안 됩니다. 넘어져서 걷지 못하면 죽습니다. 나이 들어 노인이 돼서 일찍 죽는 원인의 하나가 넘어져서 걷지 못하고 죽는 겁니다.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육체가 잘하더라도 마음가짐, 정서가 편안해야 돼요. 짜증내고 승질내고 이렇게 하면 몸에 독가스가 쌓이고 몸에 에너지가 파괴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낙천적이고 너그럽고 관대하고 그저 성질을 내는 감정 조절을 해야 됩니다. 성질을 내고 화를 내면 심근경색이 생깁니다. 혈압도 올라가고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좋은 건강을 유지하는 게 밝은 표정, 환한 얼굴, 웃음, 그리고 유머러스한 거, 낙천적 사고, 희망적 생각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러면 건강이 좋아지고 그러면 관상이 좋아지고 좋은 서기를 받아서 <clears throat> 운세가 좋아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얼굴에도 풍수지리가 있어요. 그 뼈에 살붙임이 원만하고 마음이 바뀌면 관상이 바뀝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얼굴에는 오간이라고 하는 게 바로 뭐냐, 눈썹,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코, 눈썹을 보수관이라고 합니다. 코를 신변관이라고 해요. 우리가 판단하는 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거는 뭐냐, 끊임없는 선택과 판단 속에서 살아가요. 그러니까 선택 판단을 잘못하면 잘 나가는 기업도 망하고 선택 판단을 잘하면 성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에 생긴 모양, 그거를 잘 살피는 것이 신변관. 그래서 재물궁이면서도 판단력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귀는 채청관, 정보를 수집하는 겁니다. 요 귀 안에 귀가 있습니다. 귀 안에 귀가 우람하고 바깥으로 이거 귀가 제껴질 정도로 이런 데 사람은 몸이 열정적이고 에너지가 풍부해요. <clears throat> 몸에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은 그게 과하여서 과욕에 흐르고 그러다 보면 오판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 수집이 잘 안 됩니다. 귀가 이렇게 앞으로 귀가 보이게끔 되어 있는 사람이 정보 수집을 잘합니다. 돈이라고 하는 건 뭐냐? 성공이라고 하는 건 정보 수집이에요. 정세 판단을 해야 돼. 정보 수집을 해서. 관상을 보는 것도 정보 수집입니다. 관상을 봐서 이 사람의 마음을 판단하고 읽고 거기에 따라서 인간관계 처세를 잘하는 것은 성공하게 비결이 됩니다. 과학이에요, 관상학은. 그 다음에 입은 출납관이라 그래. 돈이 들락날락한다 이렇게 해서 출납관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원은 재백궁, 채청관, 눈은 채찰관, 사물을 통찰하는 게 눈입니다. 통찰력을 잘 가져야 됩니다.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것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이익이라고 해서 욕심을 가지면 낚싯밥에 걸리기 쉬워요. 상황 판단을 잘하고 정세 분석을 잘하고 앞으로 일어날 세상의 변화를 잘 알고 인간의 심리를 읽고 거기에 대처하는 통찰력이야말로 성공의 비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관상학이라고 하는 거는 기운학입니다. 얼굴에도 풍수지리가 있어요. 그 전체와 부분을 살피는 거예요. 코를 보더라도 얼굴 전체의 균형이 잘 맞느냐, 너무 밑으로 처져 있느냐, 위로 올라가 있느냐, 전체 부분과 조화를 보는 겁니다. 입을 보더라도 얼굴 전체에서 이 부위만 보는 게 아니에요. 얼굴 전체 비교해서 보는 겁니다. 입 주변 있는 환경이, 상황이 보기 좋고 편안하고 안정감이 있으면은, 그러면 코를 뒷받침하는 그런 형국을 갖게 되면 재물운이 좋은 겁니다. 음양학입니다. 관상학도 기운학입니다. 기라는 건 어떠냐? 갓난애기로 태어나면 모든 기운이 발바닥에서부터 기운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애들은 발바닥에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기가 올라가는 겁니다. 노인이 되고 할아버지 되면 기가 머리 위로 올라와요. 그래서 애들은 머리가 약합니다. 관상을 보더라도 애들은 얼굴 뭐 이마하고 이마밖에 없어요. 턱이 없어요. 성장하면서 크면서 턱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애들 관상은.
나이가 들면은 기가 위로 올라가고 다리에 기가 빠져버려, 노인이 되면. 그래서 걸음걸이가 힘들고 오래 서 있지 못하고 다리에 힘이 약한 겁니다. 그래서 지팡이를 들고 다니는 겁니다. 기가 위로 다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대중교통 지하철에서 노인네들은 다리가 힘이 없다는 걸 알고 자리를 양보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기운학의 원리 이치입니다. 좋은 관상을 유지하는 비결은 뭐냐? 첫째, 건강관리, 마인드 컨트롤, 낙천적이고 희망적이고 너그럽고 관대한 마음가짐, 그리고 적당한 자기 체력에 맞는 건강관리, 건전한 가치관, 그리고 표정을 밝게 하고 웃는 얼굴, 이게 좋은 관상을 좋게 하는 개운학의 비결입니다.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웃으면 관골이 올라갑니다. 그럼 코가 안정감이 있어요. 그러면 재물에 좋은 기운이 나타납니다. 이거를 미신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우주의 자장에는 30%의 상스러운 기운이 있어요. 요 상스러운 기운이 내 몸에 붙으면 하는 일이 잘 되고, 나쁜 기운이 70%가 있습니다. 이걸 음기라 그럽니다. 그러면 역기능이 작용이 나타나서 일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 표정이 바뀌면 운이 오는 겁니다. 오늘부터 좋은 관상을 만들어서 좋은 운을 유지하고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관상에 대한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관상에 대한 공부를 통해서 좋은 운을 여는 성공 비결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전에 한국의 능률협회 주최로 대기업 연수원장들 세미나에서 30여 명의 연수원장들한테서 특수 관상에 대한 개운학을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교육을 담당하신 여러분께서 리더십 강의나 지도자 강의나 리더십 강의나 또 사원들 정신교육에서 저의 관상학 강의 특강을 초청해 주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